안녕하세요. 자동차 놀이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우라칸인데요. 그냥 우라칸이라고 부르기는 조금 다른 글씨가 써져 있는데 이쪽에 이까지는 우라칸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엘피 이백십 빼기 사 이런 버전이 있나 보네요. 저는 그냥 람보르기니 우라칸만 부르겠습니다. 우라칸이 자동차의 람보르기니 이름이잖아요. 요즘에 제가 킨스마트에서 살 차가 이제 두 대밖에 안 남았, 저쪽에 채울 공간이 두 대밖에 안 남았거든요. 저 빈 박스는 제 동생이 떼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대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또 자동차를 채워야 되겠죠? 이쪽에는 슈퍼카만 채우려고 그러려고 슈퍼카만 사서 놔뒀는데, 자, 람보르기니 우라칸 풀었는데요. 최근에 산 차들 중에서 흰색 차량이 많이 없잖아요. 원래 흰색 차량은 있어도 이쪽에 하얀 색깔 이천십칠 년식 포드 지티 있잖아요. 저 차도 흰색이긴 한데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색깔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흰색 차량이 많이 없다고 말해드렸는데요. 음, 근데 지금 보시면은 맥라렌 피원도 있잖아요. 저 맥라렌 피원 저쪽에 있는데 포드 지티 옆에 있죠. 그것도 요런 흰색이긴 한데 어, 이런 흰색인데 조금 다르다는 점이 있습니다. 왜냐면요, 파란색이랑 검정색도 있죠. 검정색 쪽이 카본인 것 같나요? 카본 같은데 카본이라고 적은 것 같나? 아무튼 제 친구가 카본이라고 말해줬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또 이쪽에 이거는 구형 람보르기니 우라칸인가요? 요즘에는 최신 람보르기니 우라칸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지금 나오고 있나? 모르겠네. 인터넷에 찾아봐야겠어요. 구매하고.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 저는 람보르기니 마크가 딱 좋아요. 최근에 이제 살 차가 없어서 람보르기니를 샀는데 저 두 칸 다 람보르기니로, 람보르기니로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람보르기니 우라칸은 뒤에가 람보르기니 가야르도랑 닮았는데 제가 람보르기니 가야르도를 꺼내서 왜 닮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저만의 생각입니다. 가야르도 꺼냈는데요.
얘네 둘이 차이점이 제가 비슷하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원래 람보르기니 가야르도도 이렇게 여기에 번호판 있고 가야르도라고 써져 있었으면은 많이 닮았다고 했어요. 이것도 얘랑 이게 얘가 구형이었다가 이걸로 신형으로 바뀐 것 같아 보였는데, 람보르기니 가야르도는 일단은 지금이 단종이 된 차량 모델이에요. 그리고 우라칸은 이런까지 나오고 있죠. 근데 람보르기니 근데 이런 휠을 아직도 쓰나? 쓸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앞에를 보시면요, 여러분. 앞에도 비슷하게 생겼어요. 헤드램프는 약간 좀 다르게 생겼고요. 마크도 아직 별 발전하지 않았네요. 이 엠블럼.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이쪽에 있는 것도 얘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최근에 람보르기니 이런 형태로 나오죠. 그리고 이거는 다이캐스트를 옛날에 만들어서 그런지 안에 이게 약간 이게 그 이렇게 검정색 그 뭐였더라? 그 요즘 만드는 다이캐스트에서는 이게 있잖아요. 이런 걸 꼽아서 주는데 옛날에는 이게 없어요. 부서진 게 아니라 요거 여기에서도 없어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